현장 실무 중심의 프로젝트를 해결하여 역량을 키우는 일학습병행 PBL 여정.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일학습병행대학의 대학 연계형 생산관리 L5 과정을 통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PBL은 프로젝트 선정, 프로젝트 계획, 프로젝트 수행, 마지막으로 결과 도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학습 근로자들은 프로젝트 선정을 위해 실무 현장의 상황을 심도 있게 다각도로 분석하여 핵심 문제를 정의합니다. 이는 프로젝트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선정된 프로젝트는 실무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으며 현장에서 요구되는 기술을 다룰 수 있도록 구성됩니다. 선정된 프로젝트에 대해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실행 계획을 수립하는 단계로 이어집니다. 학습 근로자들은 문제 해결을 위한 목표와 단계별 활동을 정리하며 목표 달성을 위한 방법과 전략을 구체화합니다. 프로젝트 수행 단계에서는 OJT는 팀워크와 기술을 기반으로 프로젝트의 문제 해결을 위한 실무를 진행합니다. 각자의 역할에 따라 도구와 기술을 활용하고 예상치 못한 문제를 해결하면서 실무 능력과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쌓습니다. 이 과정에서 팀워크와 의사소통 능력도 강화됩니다. 이후 OFJT도 함께 시행됩니다. 이처럼 PBL은 OJT와 OFJT가 서로 연계되는 훈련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OFJT를 통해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피드백을 반영하여 프로젝트를 보완하게 됩니다. 프로젝트 완료 후에는 발표와 최종 평가의 시간을 갖습니다. 각 팀은 결과물과 과정을 설명하고 교수자와 동료들로부터 다양한 피드백을 받습니다. 이를 통해 학습 근로자들은 자신의 강점과 보완할 부분을 알 수 있어 실무 능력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PBL 프로젝트를 경험한 학습 근로자 인터뷰 내용을 들어볼까요?
PBL 과목을 하면서 제가 회사에서 직접 문제점을 찾고 해결 방안을 도출해가는 과정에서 실질적으로 문제까지 해결을 할 수 있어서 되게 뜻깊게 느껴졌습니다. 또 이때까지 배웠던 모델들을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게 배웠던 것들을 상기시키면서 활용할 수 있어서 더욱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PBL 프로젝트를 하면서 뜻깊었던 점은 직무에 대한 문제점을 찾고 개선하는 내용의 보고서를 작성하고 발표하면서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문제에 대한 해결 능력을 이번 학습을 통해 상당 부분 향상시킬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서 이 점이 되게 뿌듯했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PBL 프로젝트를 수행할 후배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도 들어볼까요?
제가 이제 다음으로 PBL을 진행할 학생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조언은요. 가장 중요한 게 주제를 선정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순한 문제라면 PBL이 아니더라도 해결할 수 있기에 사안이 심각한지 시기상 적절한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결코 단순하진 않겠지만 내가 알고 있거나 또는 교수님의 지도하에 여러 가지 모델들을 사용하여 충분히 분석해보는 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가 다음 프로젝트를 진행할 후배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은 프로젝트를 하면서 발생한 문제점을 표기할 때 문제점의 내용을 자세히 쓰는 것도 좋지만 문제가 왜 발생하는지 근본적인 원인과 결과를 잘 연결하는 게 추후 프로젝트의 최종적 방향성을 잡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청취자 또한 프로젝트의 내용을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되어서 문제점에 관한 명확한 내용 표기가 PBL 프로젝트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이처럼 일학습병행 PBL 훈련 과정은 단순한 이론학습을 넘어 실제 현장에서의 문제 해결 경험을 통해 실무 능력을 키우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오늘의 학습이 내일의 성장을 이끄는 발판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